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예레미야서 사십삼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사십삼 장 말씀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사십삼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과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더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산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이 그들을 불사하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산당들을 불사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들려진 말씀이 우리의 삶의 표대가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밭에 하나님의 은혜의 씨앗들이 뿌려지게 하시고 열매 맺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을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이 무슨 뜻인가 봤더니 말을 안 하는 사람들은 속으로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그 사람이 어떤 말, 내뱉는 말이 전부가 아니라 속에서는 많은 말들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많은 말들을 캐치해내지 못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또 오해가 또 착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참 다릅니다. 겉으로 하는 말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겉으로 하는 말은 아주 교묘하게 꾸민 말들이 될 수 있고요. 내 뜻과는 상관없는 말, 그리고 상황에 맞춰서 이리저리 피하는 말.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마음. 그래서 하나님 마음을 감찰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만물보다 거짓된 것이 우리의 혀다라고 이야기해서 우리의 말이, 우리의 입술이 얼마나 거짓될 수 있는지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애굽으로 내려가려, 내려가려고 했다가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물었던 그 군대 장관들이죠. 어, 가레아 아들 요하난 그리고 군대 장관들의 모습들이 어떤 모습인가를 보면 어쩌면 우리의 삶이 이런 모습은 없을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들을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그치니. 오늘 두 번씩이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이건 목사의 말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선택, 선택의 여부는 내가 결정을 하면 됩니다. 내 마음에 좋으면 오케이. 그런 내 마음에 듣기 싫은 말씀이면 그 말씀을 안 들으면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면 그때는 옵션이 없습니다. 그때는 듣고 순종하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가끔 어떤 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 음성 듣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면 백 퍼센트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처분하고 부자 청년처럼 너는 나를 따르라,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하는 이야기 앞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이야기가 그렇게 쉬운 이야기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참 교만해서 하나님을 우리의 수준까지 낮추어서요, 우리의 방식대로 하나님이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과 우리와 차원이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진짜 말씀하시면 두렵고 떨립니다.
그래서 시내산 앞에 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직접 가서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우리한테 그 다음에 알려주소서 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가 경외함, 두려움, 그러니까 정말 두렵고 떨리는 그런 말씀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 예레미야가 원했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그들의 생명을 위해서, 그들의 평강을 위해서, 형통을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받는 자들이 오늘 어떻게 하는지를 좀 봐야 돼요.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요하난이라는 이 사람이 그 바벨론 바벨론의 침공과 또 포로로 끌려가는 이 와중에서 끝까지 살아남았고요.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어디까지는 섰던 사람인데 지금 자기가 이스마엘을, 이스마엘, 이스마엘을 죽이고 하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있어서는요, 자기의 생각을 앞세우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 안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과 함께 모든 오만한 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요즘 시편 계속 일 편을 묵상하고 뭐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죄인의 길, 악인, 예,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는요, 그 삶의 방식 자체가, 삶의 목적 자체가, 삶의 습관이 교만해져 버린 사람입니다. 교만이 패망의 선봉인 이유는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사람들이죠. 젊은 사람들이 나이 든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야, 나이 든 사람들이 뭘 알겠어. 요즘은 뭐 구글이나 챗지피티나 뭐 이런 거 물어보면 훨씬 잘 알 수 있고요. 컴퓨터를 사용하고 이 모든 요즘 현대 문명기기 아직 젊음이 있고, 야, 부모님이 뭘 알아. 부모님은 영어도 잘 모르는데 나는 영어도 잘 알고 이 사회도 잘 알고 하면서 하면서 자기가 잘 안다고 생각해서 부모님의 그 삶의 지혜, 나이 든 분들의 삶의 지혜를 놓치고 나면요, 큰 코 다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스스로 결정했던 많은 그 결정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한심한 결정들이라는 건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돼요. 예전에 제가 시무하던 교회에 칠십이 넘은 우리 집사님이 이제 딸 집에 이제 오셔서 이민으로 오셨어요. 제가 이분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칠십이 넘으신 분인데 삶의 지혜가 얼마나 많으신지. 이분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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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교회였었는데요. 인천 지역에 있는 큰 교회에서 관리부장을 하시던 집사님이셨어요. 그 관리부장을 하면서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뭐 관리하시고 뚝딱뚝딱거리고 하는 일들을 하는데, 야, 이분 하신 보면서 깜짝 놀란 건 뭐냐면 젊은 사람들이 가서 해결하지 못하는 말, 말은 알아도 해결하지 못하는 일들을 이분이 같이 가면은요 다 해결해 놓고 오시더라고요. 말 한마디도 몰라도.
그래서 삶의 노하우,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가, 인생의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하난과 오만한 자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자기 뜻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혜는 듣는 것입니다. 지혜는 듣는 거예요. 지혜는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해야 되는데 우리는 말하는 것은 좋아하고 듣는 건 참 싫어해요. 그래서 누구 말을 들으면 마치 내가 그 밑으로 가, 내려가는 것 같고 내가 실력이 없는 것 같고 열등한 것 같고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언제나 겸손하고 온유하고 낮아진 마음으로 듣는 자의 자세가 필요하고요. 들을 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한마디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라는 말밖에 없습니다. 요하난과 이 오만한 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레미야, 네가 한 말은 거짓말이야 라고 얘기해요. 이 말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말을 너는 지금 하고 있어. 하나님은 우리가 내려가는 것을 기뻐하고 있어. 네가 지금 우리로 바벨론 왕에게 다시 잡혀가게 하려는 거지 라고 이야기한대요. 게다가 중간에 아주 엉뚱한 말을 하나 해요. 삼 절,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룩은, 예레미야는 선지자적인 입장이었고요. 바룩, 바룩은 행정관 같은 사람이었으니까, 야, 이 바, 바룩이 행정관으로 다시 바벨론 사람들 앞에 가면은 이 모든 사람들에게 지휘관이 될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네가 지금 이렇게 거짓말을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들이 결국 자기 길을 갑니다. 육 절, 곧 남자와 유아와 유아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성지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라. 여러분, 평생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신앙은 과거형이 아닙니다. 내가 과거에 얼마나 주의 일을 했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한 일이 주님 앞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은혜로 우리들을 그 일을 감당하게 한 거죠. 예전에 기도했던 것, 예전에 뭐 헌신했던 것, 봉사했던 것, 그게 아니라 지금 나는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나. 내가 지금 무슨 큰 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나, 문제가 아니라 나는 지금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 아멘 하고 순종할 자세가 되어 있는가. 예.
결국 신앙은 어렵고 힘들 때는요, 바른 길을 가요. 그러나 등 따시고 배부르면 결국 그래도 내가 이만큼을 했는데 라는 인간적인 욕, 인간적인 그런 자랑, 인간적인 자신감이 생겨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번엔 다바네스라는 곳에 임합니다. 다바네스는 바로의 궁이 있는 그곳인데요. 어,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 사람 눈앞에서 구 절, 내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춰라. 진흙으로 감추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진흙으로 감춘 이 벽돌 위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 다바네스에 쳐들어와서 그 위에 화려한 장막을 세우고 그 애굽의 산당들을 모두 없애고 불태우고 뭐 침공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질적으로 기원전 오백육십칠 년에 느부갓네살이 이 다바네스에 침공을 해서요, 그 애굽으로 하여금 화친을 얻게, 얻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후에 일어날 일이죠. 이십 년 후에요. 이십 년 후에 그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 느부갓네살의 세상, 바벨론의 세상이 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참 어리석죠. 어리석은 게 뭐냐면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십 년 후의 일을 얘기하고 계세요. 이십 년 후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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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일을 준비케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예레미야가 그 답답하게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어, 그 땅을 사라고 땅을 사라고 예레미야에게 왔을 때 예레미야가 은을 달아서 자기 고향의 땅을 사지 않습니까? 아니 하나님, 바벨론이 이제 쳐들어오면 이 나라는 완전히 쑥대밭이 되고 우리는 다 나라도 뺏긴 사람들이 될 텐데 제가 그 땅을 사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한탄스럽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칠십 년 후, 그러니까 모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귀국하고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땅을 갖게 될 것이라는 그 칠십 년 후의 사, 사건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일해 가시는 모습을 예레미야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신앙은, 신앙은 가장 확실한 미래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이 왜 그토록 감사하고 감격스러운지 아십니까? 우리는 죽음 이후의 삶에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갈 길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벌어지는 그 많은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원치 않은 병에 걸릴 수도 있고요. 불의의 사고도 겪을 수 있고요. 삶의 뭐 여러 가지 일들, 그 중에 어떤 일은 안 겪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궁극적인 삶의 목적지가 어디인지, 삶의 종착역이 어디인지를 압니다. 우리의 삶의 종착역은 이 땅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에 많은 것들을 쌓아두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이 땅에 많은 것들을 즐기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땅에 많은 것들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내 인생의 목적이, 목표가 이 땅에 있다면 결국 우리는 후회하는 인생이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면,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사명으로 살아간다면, 그리고 우리의 목적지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다가 결국 하나님 앞에서 가장 최고의 복을 누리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위기의 순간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들이 듣건 듣지 않건, 순종하건 불순종하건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불순종하는 자들이 갔을 때 하나님은 그 자들에게 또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잠깐 보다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야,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자녀들처럼 사랑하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녀들처럼 사랑한다는 것은요, 자녀들이 무엇인가를 잘못해도 부모는 그 자녀들을 감싸줍니다. 심지어 자녀들이 뭐 크게 배신을 해도 배신을 해도 잠깐은 자녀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지 몰라도 또 시간이 지나면 그 자녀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그 아버지의 마음, 부모의 마음, 엄마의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서 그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말씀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그 가운데 행한 것을 지키는 자. 그래서 읽는 것, 깨닫는 것, 그리고 지키는 것, 이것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일이 딱 맞는 이야기고요. 오늘 이 아침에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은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 나와, 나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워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전체가, 우리의 미래가 축복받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은 어리석고 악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판단하고 또 맞다 틀리다, 그리고 이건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하며 불순종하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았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 가운데 이런 어리석은 판단, 어리석은 결정이 내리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지도자들이 어리석은 생각, 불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애굽에 내려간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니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 지도자가, 우리 나라의 지도자가, 우리 가정의 지도자가 올바른 생각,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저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저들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낮아진 마음, 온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셔서 끝까지 우리를 그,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건져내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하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이 끝까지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 따라, 말씀 따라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